예, 오늘 저녁 수요예배에 오신 여러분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예, 우리 주의 은혜가 충만하시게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 오늘 이 갈라디아서 3장 1절에서 5절 말씀을 가지고 복음의 길에서 벗어나지 않으려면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를 보면 영적으로 혼탁한 시대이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참된 가치가 무엇인지 바로 알지 못하고 그것을 부정하고 참된 진리가 무엇인지를 알지 못하는 시대를 살고 있기 때문에 누군가가 와서 우리의 마음속에 미혹의 영, 거짓의 씨앗을 뿌려놓으면 중심을 바로 잡지 못하고 우왕좌왕하다가 엉뚱한 길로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대표적인 예로서 하나님을 잘 섬기다가 기독교가 아닌 여호와 증인이라든지 신천지, 잘못된 종교에 빠져서 그곳에서 허우적거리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사업을 하다가 경제적으로 손해 볼 수도 있지만 우리의 원수, 우리를 대적하는 마귀에게 당하는 이 미혹이라는 것은 매우 심각한 것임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의 영혼을 빼앗아 가고 우리의 믿음을 빼앗아 가기로 합니다. 심지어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깨트려서 영적으로 최악의 지경까지 들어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악한 영의 미혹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영적으로 혼동이 심하고 미혹의 영, 거짓의 영들이 득세하는 이 마지막 시대에 우리가 어떻게 하면 우리의 믿음을 온전히 잘 지켜낼 수 있을 것인가, 여기에 대한 문제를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바울 사도가 여러 교회에 보낸 서신들을 보면 처음에 서신들이 어떻게 시작하고 있습니까? 처음에 감사의 말을 담고 있는 것이 특징이지만 유독 이 갈라디아서에는 감사의 말이 빠져 있고 책망의 말로 시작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3장 첫 부분을 보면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바울 사도가 책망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갈라디아서 3장을 살펴보면, 전반부의 내용을 보면 전반부 1절에서 5절을 보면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과거 그들의 신앙에 호소하면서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의 예를 통해서 율법과 약속의 관계를 설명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것이 1절에서 5절, 그 다음에 6절에서 9절, 그 다음에 10절에서 14절 말씀을 보면 약속과 믿음을 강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후반부를 살펴보면 율법이 우리 구원에 어떠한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가, 바울 사도는 바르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3장 첫 부분에 보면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어리석더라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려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 교회는 바울 사도가 진리의 복음을 그들에게 선포함으로써 그 당시 세계의 강대국이었던 로마가 지배했던 지역의 중추 역할을 했던 교회로서 바울 사도가 개척해서 세웠던 대표적인 교회이기도 합니다. 바울이 교회를 다녀간 후 거짓 교사들이 그 교회를 방문했는데 바울이 전했던 이 복음과는 정반대의 잘못된 가르침을 교회 성도들에게 쏟아붓기 시작했습니다. 바울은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다고 가르쳤는데 이 거짓 교사들이 교회에 들어옴으로써 믿음으로 되는 문제가 아니라 율법을 지켜야 되고 할례로 받아야 된다고 올바른 진리의 복음이 아닌 거짓된 복음을 그들에게 퍼뜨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충격적인 사실은 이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이것이 옳은 말씀인가 잘못된 말씀인가 분별하지도 않고 그들이 그토록 바울 사도에게 진리의 말씀이 무엇인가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바르게 분별하지 않고 그 거짓된 복음을 너무나 쉽게 받아들였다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보게 됩니다. 이 어처구니 없는 일을 접한 바울 사도는 갈라디아 1장 6절에서 이렇게 자신의 심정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제가 갈라디아서 1장 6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여기서 이상히 여기노라라는 이 말은 내가 충격을 받았다라는 말로 번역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너희들이 내가 너희를 은혜로 불러주신 그리스도를 쉽게 내가 너희를 은혜로 불러주신 그리스도를 쉽게 너희가 어떻게 빨리 버리고 떠날 수 있느냐. 정말 충격적이라. 예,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결국 그 순식간에 교회는 이단이 우글거리는 곳으로 변한 것을 보게 됩니다. 이와 같이 갈라디아 교회를 보면 이것이 우리 인간이 갖고 있는 어쩔 수 없는 인간의 본성이 아닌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 인간의 본성이라는 것을 조그만 시간이 지나면 조그만 다른 것을 접하게 되면 쉽게 본질이 아닌 것을 향해서 본질을 던져버리고 악한 쪽으로 나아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우리의 이 약한 본성을 지키지 않으면 순식간에 복음의 길에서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할 때 복음의 길에서 벗어나지 않을 수 있을까요? 첫 번째로 복음의 진리에 대한 확신이 우리에게 분명해야 한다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복음의 진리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이 사실과 그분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누구든지 믿기만 하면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구원을 선물로 주셔서 생명을 얻게 되었다고 하는 이 진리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진리의 복음에 대한 확신이 분명하며 결단코 복음의 길에서 벗어나지 않을 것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가짜와 진짜를 어떻게 분별할 수 있겠습니까? 진짜를 확실히 알고 있으면 수백 가지 가짜가 나타나도 그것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갈라디아 교회를 보십시오. 이 복음의 진리에 대한 올바른 확신이 없었기 때문에 아쉽게도 가짜가 들어와서 그들을 잘못된 말씀으로 유혹하니 쉽게 그들이 바랐던 진리를 놓쳐버렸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구원은 믿음으로 받지만 그 다음부터는 행위로 살아야 돼. 율법을 지키고 할례를 받아야 한다. 이 말씀을 가지고서 그들은 큰 혼란에 빠졌다는 것입니다.
이 가짜 복음에 그야 넘어가 버렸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3장 1절의 말씀을 보면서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을 책망하고 있습니다. 지금 거짓 교사들이 찾아와서 너희를 미혹하고 깨고 있는데 너희들이 분명히 알고 있지 않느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그 진리를 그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진리인데 너희가 그것을 알고 있지 않느냐. 정말 너희들이 복음의 진리를 똑바로만 알고 붙들고 있었다면 어떤 사람이 와서 어떤 유혹의 말을 했더라도 너희들을 넘어가지 않았을 것인데 너희들이 이미 바른 진리를 바로 붙들지 못해서 혼돈 가운데 처하게 되었다고 그는 안타깝게 백성들, 그 교회 성도들에게 호소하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분명한 복음의 진리를 떠난 이 잘못된 길로 가고 있는 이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을 보고서 매우 안타까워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앞장에서 바울 사도는 2장을 보면 이시칭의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해 주고 있는데 이 사실에 비추어 볼 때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너무나도 너무나도 어리석은 행동임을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에게 분명히 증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지켜 행함으로 되는 것이라면 자기 스스로 알아서 하면 되는 것이지 그리스도가 죽을 필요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2장 21절에 보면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예, 제가 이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는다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우리의 구원이 율법을 지킴으로 말미암지 않고 전적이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것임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날 이 교회 안에도 소위 어리석은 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수십 년 교회에 다니면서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참된 진리 복음에는 전혀 반응하지 않고 오직 교회를 다니면서 내 유익, 내 복, 기복신앙에 빠져서 복을 추구함으로 복음의 뒷전이 되어버린 수많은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복음을 강조하면서도 율법적인 주일 성수와 11조 등은 구원의 증거요, 조건이양처럼 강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내가 11조를 잘 바치고 있어 하면서 자기의 신앙을 드러내고, 또 내가 11조를 잘 드림으로써 나는 구원을 받는다, 이렇게 자신하고 있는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오늘날 영적으로 혼미하여 복음을 가볍게 여기도록 미혹하는 이 시대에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복음의 진리를 귀하게 여기는 것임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생명을 바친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의 12 제자들이 순교하였고 그 이후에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다가 로마 제국의 핍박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이 죽음을 각오하면서 순교를 했지만 그들이 그토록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였기 때문에 그들을 담대하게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그 귀한 우리에게 주신 이 복음의 말씀을 우리가 귀하게 여기고 우리가 마음속에 새기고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성령으로 시작해서 성령으로 끝까지 우리가 가야 할 것입니다. 3장 2절과 3절에 보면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내가 너희에게서 다만 이것을 알려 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듣고 믿음으로냐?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바울 사도는 그들이 처음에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을 지켜 행함으로 얻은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받은 것인지를 되돌아보도록 성도들에게 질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대답은 물론 듣고 믿음으로 이 대답입니다. 여기를 보면 율법과 믿음이 대조되고 있습니다. 또한 행위와 들음이 대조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율법에서 중요한 것은 행위이고 믿음에서 중요한 것은 율법을 행함으로 표현이 되고 믿음을 들음에서 유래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들음으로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을 지켜 행함으로 얻은 것인지 아니면 복음을 듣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받은 것인지를 살펴보는 것으로서 성령을 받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율법을 온전히 지킴으로 행함으로 받는 것이 아니라 믿음에 관하여 말씀을 들음으로 받는 것임을 바울 사도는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구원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이고 우리 인간이 의롭게 되는 것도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이면서 성령 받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임을 바울 사도는 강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교회 안에 성령을 받는 조건으로서 듣고 믿음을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행위를 강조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것을 명백히 복음의 길을 벗어나 율법주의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어릴 적에 지금도 약 29년 전 제가 중학교에 입학하고 나서 얼마 안 돼서 교회에서 수련회를 갔습니다. 그때 그 강사 목사님이 어느 기도원에 수련회를 갔는데 그때 그 강사 목사님이 너희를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회개하고 말씀을 듣고 회개해야 한다면서 성령을 너희에게 주시겠다고 말씀을 하시면서 이분이 어떻게 했냐면 기도하는 학생들에게 와서 어떻게 했냐면 막 등짝을 막 때리면서 성령 받아야 한다고 하면서 방언을 해야 한다. 내가 말하는 것을 따라해봐라. 그러면 너희에게 성령을 주실 것이다 하면서 막 학생들도 때린 것을 제가 보면서 제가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러면서 저도 그때는 말씀이 무엇인지 잘 몰라서 그 목사님이 하라는 대로 해야 성령을 받는 것인지 저도 그렇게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보면서 이것이 너무나 잘못된 것임을 우리 주변에서 많이 보게 됩니다. 문제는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은 시작을 잘했는데, 시작을 성령으로 했는데 끝낼 때는 육체로 마치려는 듯이 보인다는 데 있습니다. 한번 잘못하면 전에 잘한 것도 소용이 없는데 현재 과거만큼 중요합니다. 시작하는 것도 정말 중요하지만 우리가 잘 마쳐야 한다는 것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성령으로 시작하고 성령으로 마쳐야 할 성도들이 육체로 마치려는 모습을 보면서 매우 안타까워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여기서 바울은 육체라는 단어로 죄성을 가리키보다는 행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것을 육체의 능력을 믿는 것이고 육체로 율법을 지켜 구원을 완성하려는 시도이기도 합니다. 바울 사도는 육체라는 용어로서 율법의 행위를 가리키면서 성령으로 시작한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이제 율법의 행위로 마치겠느냐 묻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참으로 어리석은 시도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성도들에게 묻습니다. 너희가 이렇게 어리석으냐? 하지만 이 어리석음이 마치 지혜로운 것처럼 받아들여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참으로 심각한 문제입니다. 안타깝게도 이런 현상은 오늘날 이 교회 안에도 여전히 반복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4절과 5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너희가 이같이 많은 괴로움을 헛되이 바라느냐? 과연 헛되냐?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서 능력을 행하시는 이의 일이 율법의 행위에서냐 혹은 듣고 믿음에서냐? 바울 사도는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고난의 의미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때문에 불신자들에게 고난을 받았을 것이고 구원의 방도를 신앙에 두고 행위에 두지 않고 있기 때문에 유대인들로부터 핍박을 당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신앙 때문에 고난을 받았는데 이제 와서 바른 믿음을 떠나서 율법의 행위를 따른다면 그것은 얼마나 헛되고 헛된 일입니까? 어떤 미혹이 와도 복음의 길을 벗어나지 않고 우리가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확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가리켜서 어떻게 어떠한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서 능력을 행하시는 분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먼저 바울 사도는 하나님이 성령을 주시는 분임을 명백하게 알려주면서 능력을 일으키시는 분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면서 무엇을 요구하시고 계십니까? 그것을 살펴보면 그것은 율법의 행위가 아니라 믿음의 들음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묻습니다. 율법의 행위로부터이냐 믿음의 들음으로부터이냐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율법을 행함으로써 이루어지지 않고 믿음에 관하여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우리 각자가 이 말씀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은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떤 것을 지워버리고 잊어버려도 괜찮은 것이 있지만 어떤 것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일평생을 살아가면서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될 소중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복음의 진리와 십자가의 은혜라는 사실입니다. 오늘도 우리를 대적하는 악한 사탄은 우리의 구원의 확신과 믿음의 체계를 흔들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을 동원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물질로서 사람을 유혹하고 잘못된 진리로서 사람들을 미혹해 함으로써 하나님을 떠나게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때가 가까워질수록 우리가 사는 날이 끝날 때까지 궁극적으로는 주님의 재림하실 그때까지 그 믿음, 우리를 향한 그 믿음의 도전은 더 세게 다가올 것입니다. 현대사회를 보십시오. 포스트 모더니즘 사회로서 진리를 부정하고 다양성을 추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진리는 없다고 많은 사람들이 부정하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하여 우리의 믿음을 굳게 세우는 일에 우리가 힘써야 할 것입니다. 갈라디아서를 통해 바울이 전하는 바른 복음의 길에서 벗어나지 않아야 합니다. 바른 복음의 길에서 벗어나지 않으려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말씀 가운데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살고 있는가 우리 자신들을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께 교훈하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함께 살펴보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복음의 진리에 대한 분명한 확신을 갖고 흔들리지 말고 주께 부른 바를 자로서 어느 곳에 있든지 주의 복음을 전파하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 참으로 신앙생활하기 참으로 힘든 시대이기도 합니다. 더구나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여러 다양한 모습들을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을 통해 살펴보게 됩니다. 정말 예배를 사모해서 나오는 성도들이 있는 반면에 이 질병을 핑계로, 자신의 육신이 연약하다는 핑계로 전혀 자기가 가정에서도 전혀 예배를 드리지 아니하고, 올바르게 신앙생활하지 않는 수많은 성도들을 보게 됩니다.
그 80년대, 90년대까지만 해도 정말 성도들이 어려운 상황 때 함께 모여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살았지만 어느 순간부터 이제 고난이 오면 쉽게 포기하고 교회를 떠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얼마나 안타까운 상황인지 모릅니다. 우리가 어떤 히브리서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모이기를 폐하는 어떠한 자리에 생각을 하지 아니하고 정말 어려울수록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기억하고 함께 나누며 정말 우리 주변에 연약한 성도들이 있다고 하며 우리가 그분들을 위해 기도하고 말씀으로 올바르게 굳게 세워 나갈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나가야 할 것입니다. 어떠한 상황이 있든지 우리가 흔들리지 말고 주께 부른 바를 잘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시고 어느 곳에 있든지 어떠한 상황에 있든지 우리가 감사하고 주의 복음을 전파하며 살아갈 때 우리 삶 속에 주의 은혜가 충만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하나님 아버지, 오늘 바로 이 말씀으로 우리 자신이 주의 말씀 위에 바로 서게 하시고 복음에 대한 바로 이해를 갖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지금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또한 육신의 연약함으로 인해 어려운 가운데 있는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 어루만져 주시고 위로하여 주옵소서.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으로 서로를 격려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섬기며 나가는 우리 귀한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옵소서. 오직 믿음, 오직 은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바른 복음 위에 굳건히 서나가는 귀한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